아, 아, 아,
아빠 아니야 지금 한 거?
아. 저도 한번 닦아줄까요? 밤새 밤새 손가락 쪽쪽 빨았으니까. 아빠다.
엄마다.
아빠다.
엄마다.
또 아빠네?
엄마네. 오늘 아침에는 어제 투구투구로 받아왔던 빵 먹을 거예요. 여러 가지를 받아가지고 재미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빵집이 되게 신기한 게 외관은 프랑스 빵집이거든요. 근데 주인분들이 중국분이세요. 바로 옆에 레스토랑이 있는데 중국 레스토랑 아마 거기서 하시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 좀, 질겨졌어. 응, 이거 맛있는데?
응.
이런 거 처음 본다. 이렇게 페스트리 안에 초콜릿이 들어있는데 다른 빵집에서 못 봤던 빵이에요. 이런 빵 같은 경우에는 마트에서도 파는 거예요. 마트에서 이렇게 한 2개, 4개 이런 식으로 포장해서 파는 것들인데 여기서 특이하게 팔더라고요. 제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몸에 안 좋을 것 같아서 마트에서 잘 안 사 먹거든요. 근데 이왕 받았으니까 맛있게 먹어야죠. <laughs> 오히려 이런 걸 주셔서 저는 되게 오랜만에 이런 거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우리 아이가 오레오를 처음 맛보는 날은 얼마나 경이로운 눈을 뜰까?
<laughs> 좀 이상하다고 하지 않을까? 오레오가 우리는 지금 이제 맛있다고 생각하고 이미지도 그렇고 오레오 하면 되게 맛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지만은 이게 생각보다 되게 화학적인 맛이잖아. 자연스러운 맛이라는 게 없는 과자잖아. 특이하다고 할 것 같아. 이건 이렇게 머핀 안에 크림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위에 이렇게 오레오 올라가 있고, 이거 마트에서도 파는 거니까 빵집에서 말고 마트에서 사 드세요. 마트에서 사는 게 훨씬 싸요.
마무야, 아빠 봐라. 이야, 엄청 잘한다. 아빠, 나무 아빠. 우와, 이야, 목에 힘이 엄청 세졌네요.
나무야.
아빠, 엄마도 있어.
엄마? 우와, 오늘 진짜 잘하네. 어머, 고개를 막, 오, 어머,
우와, 너 안 힘들어?
이제 기어나올 건가 봐.
이야, 우와.
쳐다보는 거 봐. 너무 신기하지?
따뜻할 때 먹기 위한 부부의 사투입니다.
맛있어. 여보 먹었어?
너무 뜨거워. 근데 한 번에 먹기 너무 뜨거워.
뜨거워?
오늘 저녁에는 피자 시켰어요. 여기는 피자 박스에 이렇게 쿠폰이 붙어 있는데 원래 이거 6개 모으면 피자 한 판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가서 피자 사 먹으려고 했는데 밖에 못 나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건 다음에 먹기로 하고 오늘은 1+1 하는 피자를 시켰습니다. 아까 따뜻할 때 이쪽은 요만큼은 먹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아란치니 밥 튀김.
밥튀김.
그래서 요거는 그 트러플 들어있는 아란치니를 시켰습니다. 케찹 준비했고 피클 그리고 요거 당근 핫배 요렇게 준비해서 같이 먹을 거예요. 아, 마요네즈도 좀 뿌려 먹을까? 점점 더 살찌는 걸로 가죠. 저희가 여기 자주 시켜 먹는 곳인데 여기는 피자 안 잘라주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위 들고 잘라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와, 무슨 일이야? 매운 피자인데 이 소세지가 매운 건 것 같아요.
살라미가 짜.
짜고.
저는 이제 이런 피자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한국 분들은 아마 짜다고 할 겁니다.
전 이거 쿠폰 이만큼 모아가지고 공짜로 두 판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먹는 거는 매장에 가서 주문을 해야 돼가지고 직접 가서 가지고 와야 돼요. 얼른 시간을 내서 갔다 오겠습니다. 요렇게 안에 리조또 같은 건데요. 리조또가 트러플 리조또.
그리고 치즈.
그런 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튀겼어요.
와, 기가 막혀.
지금 맛이 없으면은 안 되죠.
누룽지 식감도 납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거를 케찹에다가 찍어서
이 들리시나요? 다 식었는데도 이 바삭함.
너무 맛있겠죠?
진짜 맛있는데 이거?
24개 시킬걸.
와, 맛있다. 이렇게 많은 동물 친구들이 모두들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사과 하나를 도대체 몇 명이서 나눠 먹은 거야?
음? 나무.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응? 그거 누구야?
눈, 눈, 코코, 입, 입, 귀, 귀, 볼, 볼, 이마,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우리 아기 손, 손, 목, 목, 어깨, 어깨, 베베, 베베, 아이 예뻐. <laughs> 너무, 너무 사랑해. 너무 사랑해. 사랑해.
며칠 전에 동네 친구 만났을 때 제가 이제 뭐 애기 보는 동안에는 밥할 시간도 없고 그래서 밥 되게 대충 먹고 산다고 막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저 먹을 거를 선물로 주고 갔어요. 방금 전에. 너무 고마워요. 진짜 잘 먹을게요.
나무야, 아빠 갔다 올게. 아빠 갔다 올게요. 나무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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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갔다 올게. 아빠 안녕히 다녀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웽. 웽. 아빠 안녕히 다녀오세요.
졸린가 보다. 응, 엄마. 나무야.
바나나가 맛있게 잘 익어서 오늘 아침에는 바나나 빵 만들어 먹어보려고요. 바나나 빵이랄 게 뭐 별게 없어요. 그냥 식빵에다가 바나나 넣어가지고 할 건데 초간단 바나나 빵입니다. 이렇게 자국을 내고, 참 두 가지 만들 건데요. 하나는 땅콩 피넛버터, 그리고 하나는 초코잼, 이렇게 넣어서 두 가지 만들 거예요. 오, 바나나 진짜 맛있게 잘 익었어요. 바나나가 몇 개 안 들어가고 있는데? 우린 여기를 이렇게 누르려고 했는데 누르면 터지네? 안 누르는 게 나을 것 같아. 안 누르고 그냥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마무리할게요. 빵이 작아서 그렇게는 안 되네요. 짠! 완성! 반씩 잘라볼게요. 이 땅콩 버터는 단맛이 없는 땅콩 버터니까 초코 넣은 게 훨씬 달겠죠? 그러니까 요걸 먼저 먹어볼게요. 안 단 거부터. 요거는 피넛버터도 그렇고 바나나도 그렇고 약간 꾸덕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그 꾸덕한 매력 있는 빵이에요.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신기하게 이거는 초코 맛이 별로 안 난다? 초콜릿을 많이 바른 쪽만 초콜릿 맛이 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요거 땅콩이 더 맛있어요. 왜냐하면 요거는 초콜릿이 많이 바른 쪽에만 초콜릿 맛이 나거든요. 근데 지금보다 초콜릿을 더 많이 바르면 바나나 맛이 안 느껴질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누텔라하고 바나나 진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맛이 두 개가 겹쳐져가지고 뭔가 바나나 맛도 잘 안 나고 초코 맛도 잘 안 나고 그런 느낌? 신기하네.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여기다가 저번처럼 연유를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peanut butter and 연유예요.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네요. 오늘 점심에는 어제 친구가 선물해준 김밥하고 치킨 먹을 거예요. 이거 어제 받자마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지금 전자레인지에 돌렸거든요. 여기는 케이마트라고 해서 파리에 있는 한인마트 중 한 곳인데 제 생각엔 여기가 한인마트 중에 제일 큰 곳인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서 파는 건데 가격이 진짜 비싸요. 김밥은 한 줄에 11,000원 정도, 그리고 치킨은 16,000원 정도? 닭강정같이 생긴 거 한 10조각 정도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진짜 비싸죠. 여기 마트에서 이렇게 파는 음식들이 비싸서 저는 잘 못 사 먹는데 친구 덕분에 먹게 됐어요. 닭강정이 맛은 있어요. <laughs> 비싸서 그렇지. 김밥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전에 어디였나? 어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니까 외국인들은 야채를 샐러드처럼 많이 먹기 때문에 외국에서 파는 김밥에는 이 야채들을 익히지 않고 생으로 넣어야 더 잘 팔릴 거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도 당근이 생당근 들어있고요. 오이도 생오이 들어있어요. 오이는 원래도 익히지 않아서 넣는 거지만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당근 넣을 때 당근 다 익혀서 넣거든요. 근데 여기는 샐러드처럼 진짜 생당근이 들어있어요. 김밥에 확실히 생당근이 들어있으니까 씹는 맛이 되게 아삭아삭하고 좋아요. 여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페로로 당근이나 오이 같은 거 그냥 잘라가지고 식전 음식으로 먹기도 하고, 그리고 샐러드도 되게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씹는 맛이 있는 야채가 들어있는 게 더 외국인들한테는 잘 팔릴 것 같아요. 먹어보니까. 저는 집에서 만들 때도 이렇게 생당근을 넣어본 적은 없는데 다음에 한번 시도해봐야 되겠어요.
마차라떼 하나 포장해가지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 근데 제가 요즘에 여기 프레따멍제에 되게 자주 왔더니 여기 일하시는 분께서 저를 알아보시고 되게 인사도 밝게 해주시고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먹을 거 선물을 주셨어요. 집에 가서 열어볼게요.
그랬어. 내가 뭔가 막혔어. 막혀서 엄마가 마사지 해줄까? 마사지 해줄게. 오, 이씨, 이렇게. 이렇게 해줄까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줄까? 응, 예. 이렇게. 이렇게 해줄까? 이렇게 힘줘볼까? 이렇게. 이렇게. 엄마가 도와줄까? 우리 나무 오늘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래. <laughs> 엄마가 도와줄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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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 마음대로 안 되는 날도 있는 거야. 그래. 오늘이 그날인가 봐. 아. <laughs> 아까 프레따멍제에서 주신 거 한번 열어볼게요. <laughs> 제가 음료 시켜가지고 이제 집에 오려고 음료 시키고 기다리고 있는데 마침 거기가 오늘 남은 음식들 정리하는 시간이었나 봐요. 근데 거기서 일하시는 분이 제가 몇 번 가니까 저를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가면 인사도 나누고 그러거든요. 근데 저한테 이거를 주시더라고요. 눈 <laughs> 찡긋하시면서 주시는데 그래서 그냥 받아가지고 넣었어요. 이렇게 또르띠아 같은 빵인데 그래서 이거를 넣고 너무 고맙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갑자기 저한테 또 이런 걸 먹냐고 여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먹는다 그랬죠. 그랬더니 요것도 주시고 요거 키쉬는 똑같은 거를 이렇게 3개나 주셨어요. 오늘 무슨 일이지? 저 완전 복 받았죠? 너무 감사해. 그래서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때도 아까 전에도 이거 받았을 때 감사합니다. 이러고 왔어요. <laughs> 어쨌든 덕분에 오늘 저녁은 안 차리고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지금 남편이 오고 있다고 하니까 이거 에어프라이어에 돌려가지고 먹으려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열어봐. 이거 무슨 또띠아에다가 뭐.
이것도 준 거야?
아니, 그건 내가 했지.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팔라펠 들어있는 랩이래요. 오, 또 내가 팔라펠을 좋아하는 걸 어떻게 하시고.
맛있는데?
오, 엄청 맛있어.
아, 이걸 그냥 준다고?
되게. 그 무슨 천사야 오늘.
왜, 아니, 여러 명이 있었는지 왜 여보한테만?
몰라. 내가 맨날 애기 데리고 와가지고 혼자 커피 마시고 이런 게 좀 안타까워 보였나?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스타벅스보다 프레따멍제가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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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닝똥. 아침 먹으면서 싸겠네, 딱 보니까. 음.
나무야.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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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냐냐? 응. 음. 아. 음. 오, 나무. 어, 엄마. 어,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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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오늘 도착한 택배를 열어볼게요. 제왕절개 흉터 치료 밴드 왔어요. 저번에 마지막으로 병원 갔었을 때 선생님께서 여기에 염증 났다고 실리콘 밴드를 사서 붙이라고 추천해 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약국에 가서 바로 사려고 했더니 약국엔 없다고 인터넷으로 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해서 오늘 도착했습니다. 이게 제왕절개 후에 붙이는 실리콘 밴드 이렇게 치면 요게 나오더라고요. 거의 제왕절개 전용으로 나와 있는 것처럼 그렇게 검색이 됐었어요. 어떻게 생겼냐면 되게 편하게 이렇게 딱 요 사이즈로 잘라져 있어요. 그 제왕절개 상처 딱 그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생긴 게 21개 들어있다고 합니다. <gasps> 되게 오랫동안 붙여야 되는구나. 첫 번째 그 결과, 그러니까 이거를 붙였을 때의 그 효과는 3, 4주 후부터 볼 수 있대요. 오, 그러면은 진짜 계속 붙여야 되는구나. 참, 제 상처가 그 염증이 생겼다고, 그리고 튀어나왔다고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저도 별로 관심 안 갖고 있다가 그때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후로 자세히 한번 들여다봤거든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 약간 그 칼로 쬐었던 부위가 지렁이처럼 약간 튀어나왔어요. 그거를 한국에서는 켈로이드?
뭐 그렇게 얘기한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심하지는 않은데 접합 부위가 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됐고 누르면 아파요. 그래서 요거가 딱 그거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이렇게 튀어나온 상처에 붙이면은 요게 이렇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얼마나 줄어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저녁 때부터 붙여보려고요.
너무 아빠, 얼른 오세요. 오, 잘하네.
아빠, 엄마, 좋은 아침이에요.
나무야, 우리 내일 너 여권 신청하러 간다? 너 여권이 뭔 줄 알아? 우리 한국에 가려면 여권이 필요한 거야. <laughs> 나무 사진 찍은 거 갖다 주면 여권으로 만들어서 주신대. 우리 그거 가지고 한국 갈 거야. 와, 신난다. 나무 저번에 대사관에 가서 우유 먹었었지? 기억나? 그래, 기억나? 거기에 또 갈 거야. 거기에 가서 여권 만들어주세요 하자. 알았지? 엄마 아빠랑 같이 가자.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얘네들은 주민번호가 뭘로 시작해? 23으로 시작해? 2023으로 시작해?
몰라.